이번에 볼 게임은 브라운더스트 투라는 게임.
단장님, 드디어 오셨군요. 게임은 제일 쉬운 걸로 골라놨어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기억이 난다고 하자.
그렇죠. 설명은 맡겨주세요. 그게 제 일이니까.
음, 설명 듣기 싫은데? 이 게임이 지금 서버가 상당히 안 좋더라고. 터지고 멈추고 렉 걸리고 난리가 났던데.
어머, 저기 저 사람 보이세요? 용병 그
그래픽은 요런 식으로 요렇게 생긴 그런 게임.
용병치고는 꽤 반반하게.
용병 맞습니다.
전에 귀걸이를 하나 잃어버렸네요.
이렇게 제끼면은 요약 스토리 볼 수 있고, 모험을 떠나볼까? 왼쪽 밑에 가상 패드 주점에 가보자. 요 퀘스트를 누르면은 자동 이동 지원하고, 혹은 요걸로 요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주점에 가자. 필드에서 아이템 줍줍할 수 있다는 이야기.
<laughs> 동료를 모집하기 위해 온.
보렴.
길다 길어.
엘리는 내... 아니, 요즘 상점가에 나타난다는 도둑에 대해 묻고 싶은데.
전투! 예민해 보이는 상인들과 한번 맞짱을 떠볼까? 이것도 이렇게 말이 많어. 혀가 길어 너무. 이 게임의 특징이기도 하지. 스토리와 대사가 많다는 거. 거기다가 설명도 엄청 많어. 자, 넉백. 얘는 자객쯤 되니까 뒤쪽으로 빼주고. 됐잖아. 어쩌라고 어쩌라고. 이렇게 위치 변경하고 배치를 해주고 각각 특징을 잘 활용해서 전투를 하라는 그런 이야기. 어차피 자동과 배속으로 돌릴 건데 뭘 저렇게 해요?
갑니다!
게임이 참 퀄리티는 괜찮다는 생각이 씨비디 때나 이번에나 이렇게 드는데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조작 바꿀 수 있다는 이야기, 그래픽 설정할 수 있다는 이야기, 그리고 세로 모드도 지원하니까 각자 플레이 상황에 따라서 폰으로 하면은 세로로 하는 게 더 낫겠지? 나는 지금 앱플레이어 가로로 고정해서 하고 있고, 사운드 조절, 언어, 일본어, 중국어, 영어도 선택할 수 있다는 거, 음성은 일본어까지 지원. 도둑소녀를 쫓아보자. 잡아라 이 도둑! 걸리기만 해. 지금 불안불안한 게 언제 터질지 몰라서 얼른 게임을 하고 영상을 마무리해야 돼 지금. 스토리는 넘기고 적군 터치해서 누굴 공격할지, 상대 특성이 어떤지 그걸 볼 수 있다는 거. 자, 니가 가라. 수동컨을 정밀하게 이렇게 뭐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스펙 키운 다음에 자동으로 돌리는 게 편하니까. 두 번째 턴.
칼스님 나가신다! 간다!
믿어주신 덕분이에요.
그리고 브라운더스트 시리즈 이 게임을 처음 한다면은 스토리는 보고 가는 걸 추천. 초반부터 조금 길긴 하지만 그래도 볼만은 하니까.
잡혀버렸네.
그냥 하면은 이제 거의 게임의 재미가 반토막.
아, 끼어든 녀석들도 다 쫓아냈어.
아까부터 계속 애 취급이야?
시끄러워!
난 꼬맹이 아니고.
리즈넷 삼성짜리 줍줍. 록산나에게 돌아가 볼까? 로딩이 이렇게 좀 자주 나오는 편. 요것도 좀 별로고.
그래, 이게 네 서- 합격이야.
그렇구나. 스킵.
너희가 간.
뭐야? 록산나가 숨긴 종이 훔? 아, 이게 뭐야 이거. 아, 이렇게 나오면 뭘 하는지 어떻게 알아. 훔치기. 요거 버튼을 눌렀어야 됐어. 이 용병의 특징은 훔치기 스킬이 있다는 걸 알려주기 위함이지. 도둑 여자.
저는 보이지도 않았어요. <laughs> 이 정도는 나.
손은 눈보다 빠르지. 소매치기. 또 훔쳐볼까? 어디? 어디 훔칠 사람들 없나?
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여기 또 훔쳐.
어?
훔쳐 그냥. <laughs> 어?
어?
아, 쿨타임이 이게 너무 긴 거 아니야?
어?
도둑이면 도둑답게 그냥 쉴 틈 없이 훔칠 수 있어야지.
어?
나가보자. 고기를 파는 곳으로. 이 로딩 이거 봐.
고기! 고기 더 가져와!
시끄러워. 자, 또 전투를 해보자. 잡소리는 스킵해주고 얘는 뒤쪽으로 궁수. 자, 요렇다는 거. 폭탄을 제거. 폭탄 제거반 얘가.
빈틈이야. 방심했구나. 발사!
간다.
승리. 빨빨 넘기면서 게임을 좀 더 살펴볼 테니까 터지지만 마라.
이제
큰 소리가 난 방향으로 가보자. 아, 요런 게 또 볼만한데 처음부터 안 봤으니까 그냥 넘기는 걸로.
폭탄을 왜 해골?
나름 아기자기한 그런 맛이 있고 재미가 있는데. 베아트리체 줍줍. 지금 이게 로딩 렉 걸리는 거. 시끄러. 야, 이번에는 악당들이 아주 많네. 저걸 어쩌지? 대형 폭탄 상자가 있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담당이지. 얘는 역시 뒤로 빼주고 전략은 각자 배우는 걸로. 아이,
끝장을 내주겠어!
발사!
간다.
음,
믿어주신 덕.
요런 스타일의 게임이라는 거. 요런 것도 동료로 합류. 이어서 가볼까? 쿠폰 등록도 있는데 아직 알려진 쿠폰들은 없더라고. 스토리 같은 경우 여기서 따로 볼 수 있으니까 그냥 초반엔 제끼고 나중에 몰아서 볼 수도 있고, 게임 방법이 궁금하다 가이드를 통해서 배울 수 있고, 뭐 그렇지.
받아라! 발사!
뽑기를 한번 해볼까? 최초 한정 무한 뽑기 가자! 캐릭터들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군. 한 세 번은 해봐야겠지? 오잉? 요렇게 무한으로 뽑아볼 수 있다는 거. 나는 요걸로 해야지.
그래서 여기까지.
요게 약간 특이하긴 하지. 새로운 팩을 까서 요거를 플레이한다는 거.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게임 시작.
찾았다. 미샤가 늘 가지고 다니던 목걸이야. 어라? 어디선가 인기척이...
요런 장면은 잠깐 보고 가자.
혹시... 아, 다, 당신은...
오랫동안 이날만을 기다려왔다. 네 놈에게는 익숙한 고통이겠.
당신이... 당신이 어째서... 아, 여... 아, 그, 아,
음, 순조롭고 스토라. 잠깐, 이 발소리는... 으악! 웬 놈이냐?
드디어 찾았군요. 흑마법사.
아, 안 돼.
일개 검사 따위가 감히 나를 방해하다니.
안 돼. 위험해요! 아, 아, 어, 여기는...
잠꾸러기가 드디어 일어나셨구만.
그냥 넘길까? 드디어 출석 시스템도 나오고 본격적인 게임이 시작된 거지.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그대로 진행하면 된다는 거. 아, 로딩 볼수록 짜증나. 그래, 대략 요런 느낌의 게임 브라운 더스트 투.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